채 안 오는데 오늘 많이들 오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바로 우리 삼남연회 감독 후보자 정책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들 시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기호 1번 감독 후보자 박준선 목사님 기조연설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저희 아버님께서는 삼남면에서 34년 목회하셨다가 은퇴를 하셨고, 저도 아버님의 뒤를 이어서 지금 37년째 삼남면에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남면은 저에게 있어서 아주 애정과 또 사랑이 깊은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남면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 봉사하고 섬기기 위해서 이번 감독 선거에 후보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책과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먼저 미자립 교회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힘을 실어주겠습니다. 제 감독 임기 중에는 연회에 우리 삼남연회 15개 지방이 있는데 10개 지방을 하위 10개 지방을 선정해서 한 지방마다 1,000만 원씩 지원하는 지원 프로그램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5개 지방은 월 20만 원씩 20개를 선정해서 2년 동안 선교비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독 임기 중 지방별 지방감리사님을 통해서 추천받은 미자립교회 두 가정을 초청해서 위로회를 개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 안수 받을 전도사 부부를 초청해서 위로회를 갖고 또 충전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대학 선교 비전센터를 세우겠습니다. 지난 2022년 9월 감리교무지재단에서는 대학 선교 비전센터를 세울 목적으로 7억 2천만 원을 투입해서 경산시 서사리 405번지에 종교 부지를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답보 상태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나 향후 1년 안에 해당 부지에 건축이 시작되지 않을 시 세금 폭탄을 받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감리교의 본존 불모지인 삼남연회 내에 대학생 선교센터의 그런 산실을 실현시키는 데 있어서 결코 놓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임기 내에 반드시 대학선교 비전센터를 건축 시작하고 가능한 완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조감도는 하양 사서리 405번지 그 선교 이제 대학생 비전센터를 우리나라의 아주 그 유명한 승효상 건축가, 지금 하양 무한로 교회를 설계하고 건축한 그 승효상 건축가가 이렇게 이제 조감도로 자기량으로 이렇게 만든 부분입니다. 네, 넘겨주시고요. 넘겨주시고. 또 넘겨주십시오. 예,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학 선교 비전센터를 반드시 제가 건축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교회학교 부흥 방법을 모색하겠습니다. 임기중에는 한 해는 중도청 연합수련회를 개최하려고 합니다.
자체 수련회가 힘든 이런 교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웃리치를 해서 초교파 수련회로 많이 이제 가게 되는데, 저는 우리 삼남연에서 연합으로 이제 수련회를 개최함으로 말미암아 멤버십도 키우고 또 감리회의 정체성을 키워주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저는 교육사업위원장을 하면서 이 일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 일을 잘할 수 있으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비전 트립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를 살리는 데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우리 연회 내에 아주 이 교회 학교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저는 최근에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과 또 교회학교 교회 연합 그 기관들과 함께 그 팀을 만들어서 권역별로 교사 세미나를 개최하면서 교사들의 그런 양적 성장을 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여성들과 청장년의 참정권을 15% 약속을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교회 내에서 여성들의 활동이 상당히 이제 활발함에도 불구하고 연회 실행 그 사업위원회라든지 또 총회 부위원회는 여성들이 철저하게 소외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고 또 청장년들도 소외되어져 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저는 여성들의 참정권과 또 청장년들의 참권을 확보해서 그들로 하여금 연회뿐만 아니라 총회 일에도 적극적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희망봉사단을 확대하고 활성화하려고 합니다. 제가 정책을 세우기 전에 우리 이 희망봉사단 단원 중에 한 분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희망봉사단 뭐 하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자신이 희망봉사단인지도 몰라요. 그만큼 이 기관이 유명무실하다는 것이고 또 연회 회의록을 보더라도 이 희망봉사단이 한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조직만 있지 행사에 대한 보고가 하나도 없어요. 저는 이 희망봉사단을 활성화시켜서 우리 연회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적으로 수해라든지 재해 또 이런 일이 생겨지게 되면 삼남연회 이름으로 희망봉사단을 꾸려서 이런 일에 적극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삼남연회 평신도들의 그런 어떤 자부심도 키워가고 또 희망봉사단을 통해서 평신도들이 이렇게 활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이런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연회 부채 비율을 낮추는 획기적인 방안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 연회 보고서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우리 연회 부채는 16억 3,500만 원입니다. 그 중에 이제 이 건물에 들어와 전세로 있는 이런 그 보증금이 9억 8천만 원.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총무 사택 그 뒤로 보게 되면 사택 임대 보증금이 1억 6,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순수하게 우리가 통영신협에서 빚을 내고 돈을 빌린 것이 4억 7천만 원입니다. 이 4억 7천만 원에 대한 이자가 1년에 2천만 원씩 계속 지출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1억 7천만 원, 그 4억 7천만 원에 대한 이것을 조속히 갚지 않으면 우리가 이제 실제로 해야 할 일들을 제대로 못하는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연회 부채를 갚는 일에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소통. 감독 임기 중 지방별 순회와 지방 내 어려운 개별교회를 직접 방문해서 위로와 격려를 하겠습니다. 목회자 대표로 3대 신학교 회장과 평신도 단체장, 분기별로 정기회의를 개최해서 평신도들의 목소리를 듣고 연회 운영에 최대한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님은 감사 협의회를 통해서 자주 모이지만 실행부 위원들은 모일 시간이 실행부 회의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와 이 실행위원들의 그 친목 이런 모임을 연 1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드립니다. 첫째, 겸손하게 섬기겠습니다. 감독으로서의 권위주의적인 자세를 갖지 않겠습니다. 둘째, 연회 발전을 위한 모든 소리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특정 지방 학교 사람에게 특혜를 주고 또 손해를 주는 등의 불리한 청탁에는 단호하게 귀를 닫고 공정과 공평으로 연회를 이끌겠습니다. 셋째, 모든 공약을 성실하게 지킬 것입니다. 애초에 실천 불가능한 공약을 남발하지 않고 실천 가능한 것만 약속하고 반드시 그 약속을 이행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에 대한 지지에 부끄럽지 않은 감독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